Man on a Mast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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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ster. You 세상에는 참 다양한 분야에서 자신만의 재능을 뽐내고 계신 우리 전문가분들이 선생님들이 아주 많이 계시죠. Yes, yeah, so here on Q&A with Masters, we invite those masters to grasp some information that might come around and be useful in your life. This is 전문가를 모십니다. 모십니다. 3사주 연속으로 이제 굉장히 풍부한 인포메리 프로페셔널 분들이 오셨고 오늘도 굉장히 yeah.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oh, yeah. 올봄 핫해지고 싶으신 분들 한층 더 스타일리쉬해 주고 싶은 분들 wow. 365일 코디가 고민이신 분들 모두 모여 주시기 바랍니다. Yes, today we're joined by the stylish and stylist expert, right? Of the fashionista, Che s h i l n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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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입니다. 예. Yeah, oh, 우리 룩스타일리스 together. Oh, thank y o <laughs> 이미 저희 그 wow, 스타. 스타일링을 너무 잘 하시는 걸로도 유명하지만 yeah, yeah. 걸어오는 순간부터 yeah. <laughs> 우리 스타일로 우리를 압도하셨어요. Yeah. 아, 그렇습니까? <laughs> 혹시 매너네어는첫 출연이시니까. So <laughs> 저희 청취자분들에게 인사 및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리 yeah, 네. 네. 안녕하세요. 최시장입니다 네. 저는 이제 스타일리스트로 이제 패션 쪽에서 오래 일을 하고 있었고요. 네. 지금은 유튜브 옆집언니 최실장이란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이제 시질적인 코디와 뭐 쇼핑 노하우 등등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야하, 아, 그렇군요. 아. 구독자가 조금 이제 많이 나오시죠? 예, 이제 3 1만 <laughs> 저오른쪽엔 31만 구독자, 저 왼쪽에는 아이고. 우리 그렉 형 62만 구독자인가요 이제? 정상에 계시죠. 60만 <웃음> 정도. 그으로요좋습니다 <laughs> 아, 네, 아, 좋습니다. 그, 합쳐서 근데요. 100만은 나오네요. 예, 어떻게 100만. 제가 네. 이제 한만명 되니까. <laughs> <오>. 네. <laughs> 좋습니다. <laughs> 어, 오늘 wow. 너무 기다렸습니다. 오늘 바로 <laughs> 우리 전시자분들에게 <laughs> 온 <웃음> 질문들 몇 <웃음> 가지를 <laughs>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et's start o f <laughs> This message is from 7892 음. and they texted and said I've always wanted to ask this to fashionistas like Cha Shil-jang. But what is the fashion trend for 2021 for spring and summer? Oh, 789님께서 올해 봄 여름 패션 트렌드가 음. 무엇인지 물어봐 주셨습니다. 최실장님, 올해 유행할 패션이 뭐까요 음, 사실 is is 지금은 it? 뭐가 유행이다라고 딱 정의 내리기가 무색할 정도로 되게 oh. 많은 유행이 공존해요. Oh. 네. 그래서 사실 즐기시는거 좋아하는 거 입으면 되는데 네. 그래도 가장 강세를 따지자 그러면 아. 90년대 패션이 지금 여전히 계속 강세긴 합니다. 90s. Oh. 네. Oh. 네. <laughs> so It's hard to tell there's various trends going on but these days we're back to 90s fashion. Oh. w well, perfect timing. Oh. Yeah. 그런 거를 <laughs> 네. 어, 어떻게 알수 있나? Wow. 그래서 90 데 네. 스트리트 어. 무드에서 가장 많이 썼던 로고 플레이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요. 아, 네. 우리 여자들 왜 슬립 드레스에다가 네. 그티 받쳐 입고 하는 네. 것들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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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다 90년대 굉장히 유행했던 스타일이거든요. 오. 그러면 남자분들은요? <laughs> 남자들도 스트리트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유행하고 하는 네. 것들이 지금 그 룩이 9 0년대 네. 우리 왜 X세대들이 입었던 옷들 보면은 약간 네. 현대화해가지고 그 똑같은 룩이 지금 반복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90년대 네. 그렇군요 와 X세대는 wow, <laughs> 진짜 in, 아 처음 들었어? <laughs> 많이 들었어 I remember yeah but maybe I'm old maybe right uh, but for ladies slip dress t-shirts for ladies as well that kind of vibe 어, uh, really popular in the 90s. I remember this. Of course, these days for men that x g e n e r a t i o n kind of clothes 대박. a little bit like uh w h a t 90s swag? 그러니까 <laughs> 90년대 스웨그를 그러면 살릴려면 <laughs> 네. 말씀하신 듯 90년대 유행을 살릴려면 <laughs> 네. 어, 남자 같은 분들은 어떤 그러니까 뭐뭘 입어야 되는지 좀 물어봐도 될까요? 그게 맞는 근데 질문인가요? 근데 여전히 90년대가 가장 뭐 대표적인 유행이라고 말하기보다는 아. 지금 네. 그리고 좀 시국이 가장 또 강하긴 해서 아. 음. 좀 원마일웨어라고 하죠 그게 가장 또 강세예요 예그니까 네, 요즘 코로나 시국 때문에 사실 네. 이렇게 많이 못 돌아다니고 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일명 왜 편안한 아 집에서 입는 옷인데 아 거기서 네. 이제 한 원마일 정도 가는 아 집밖 그러니까 예전에는 집에서 입는 옷은 라운드웨어라 그래서 네. 집에서 입는 옷이고 밖에 그래. 나가는 옷은 따로 있었는데 이제는 네. 집에서 편하게 입으면서 네. 조금만 저기 하면은 집 밖에까지 가능한. Wow. One mile wear, o oh. mile wear, so what well, w o kilometer wear, oh. right? Because you k know, n one mile is about two kilometers. So what you could wear. If you're not going far from the house, 신기하다. like if you're going nearby restaurant, nearby shopping, 오. not far. 예. Yeah. So, 그, 그래서 <laughs> 가장 많이 팔리는 아이템이 네. 트레이닝 세트 모, 그리고 아. 조거 팬츠. 네. 남자분들은 조거 팬츠, 그거 오. 엄청 입죠. 맞아. 그런데 그 <웃음> 원마일 <웃음> 패션이라는 게 원래 있는 건가요, 아니면 선생님 이 만들어내신 용어예요? 사실 없지는 않아요. 아까 그러니까 제가 만든 건 아니고 네. 네. 지금 네. 이제 강력하게 떠오르는 네. 이제 키워드죠. 오. 오. 네. 야 이게 어, 패션계도 그이 시국에 이런. 팬데믹 때문에 이런 굉장히 큰 영향을 받게 네. 하네요 근데 이제 그게 90년대 유행이랑 어. 결탁하면서 어. 그때 유행했던 농구화 특히 뭐 덩크나 <laughs> 뭐 에어조단이나 kind of 이런 것들이 yeah. 엄청 yeah. 이제 같이 유행을, <laughs> 유행을 하고 싶죠 야, 야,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That is so funny, right? Those baggy clothes back from the 90s 음. that were so comfortable, relax e d 음. at home, but you can also wear it outdoors. It's kind of a loungewear, but you can go out with it. Oh, 아, That's 첫 me. 질문부터 아주 <laughs> 그러면 저랑 우리 그래픽형의 <laughs> 패션이네요, 요즘. 유행하는. 아, 그럼요. 아, <웃음> 우리가 매기. <laughs> <baggy>. 어. <laughs> 형이랑 나랑 원마일 패션을 계속 소화하고 있었네. 알겠어, we are already doing 그렇군요. it. 그렇군요. 좋습니다. 자, wow. 너무 아, 시원한 대답 감사하고요. Perfect. 좋습니다. 두 번째 질문으로 네. 한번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Right. 두 번째 질문 이구구공님께서 e 보내주셨어요. 최 시장님 유튜브로 재밌게 잘 보고 있는데 이렇게 매눈으 나와 주시네 너무 반가워요. <laughs> 질문이 있습니다. 제가 옷을 주기적으로 정말 자주 삽니다. 지나가다 이쁜 옷 있으면 충동 구매하기도 하고요. 핸드폰 하면서 알고리즘으로 옷이 뜨면 쓱 들어가서 결제까지 하고 나와요. 그런데 그렇게 산 옷들은 한 시즌 입으면 금방 질려버려서 옷장 정리할 때 결국 벗어버리게 되더라고요. 좋은 옷을 사서 오랫동안 두고두고 입고 두고 싶은데. 아, 맞아요, 네. 맞아요. Well, basically, uh, in English, let me translate quickly uh, 2992 buys clothes regularly and sometimes impulsively, 음. which we all do sometimes. 음. But her problem is that she gets tired of clothes that she bought when the season changes, and so she ends up throwing away all the clothes that she bought and then buys new clothes all over again so the mm. cycle goes on and on so she wonders what what she could buy that she can wear for a long time and she wants some tips to basically how to keep clothes without keep buying stuff over and over right? Mm. That's 자, hard. This really. yeah, 네, 네. 네. yeah, is the most question. 가장 중요한데 원론적인 네. 방법과 네. 그리고 바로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게 있어요 오케이. 가장 중요하면서 원론적인 건 일단 아. 내 스타일을 알아야 돼요 어, 어, 내, no, 내 스타일이 not. 없으면 사실 어 이거 유행이라 하면서 사고 어 네. 이뻐서 사고 싸서 세일해서 사고, 이렇게 네. 일단 삽니다. 아 근데 이게 딱 나의 그 중심 스타일이 없으면 네. 이게 매치가 안 돼요. 아 그리고 몇번 입으면 생각보다 손에 잘안 가기 때문에 어 금방 질리는 현상이 나타나요. 내 스타일이면 사실 두고두고 입게 되긴 하거든요. 네네네. 근데 이제 스타일을 만든다는 건 사실 이렇게 하루아침에 되는 일은 아니라서, 네네. 그거보다 이제 가장 현실적인 거는. 어? 옷장 정리를 잘하는 거예요. 오, 옷장 정리. 네. You know, Organize that t 대부분은 이제 손안 가니까는 어딘가에 처박아 놓고 음. 다시 새 거를 사고 할 겁니다. <laughs> 네. 그러면은 내가 뭐 있는지 모르잖아요. 그러면 네. 스타일링 할 때도 그게 손이 안 가서 활용도 못 하고 네. 물건은 계속 쌓이니까 점점 더안 보이는 물건들이 많아져요. 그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야. 옷장 정리만 잘하셔도 <laughs> 그래서 2년 이상 안 입는 건 과감하게 처분을 어려워. 하시고. 그 내가 자주 입게 되는 것들은 있어요. 어. 그게 내 스타일이란 소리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거에서 플러스 더하기로 조금씩 이렇게 하시면은 아마 이게 좀 테트리스 맞추듯이 어. 네, 음. 아마 음. 스타일링할 때고게 아다리가 조금 와. 잘 맞을 겁니다. 아 어, 이게 그럼 결국은 <laughs> 별걸... We just talked about 어. this, remember? 어, we had the the organizing segment 맞아, a few 맞아, weeks back, 맞아. and we buy stuff. We already have three white shirts, but you buy another one 'cause you forgot that you had the other one buried, 맞아, 맞아. right? So you need to know your stuff. first, that's most important. 중요하네. What do you wear? What is your type, right? What do 음. you wear? Instead o h oh, I buy this, oh, I don't like it anymore. I buy this, I don't like it anymore. 음. So you need to know what matches with you and organize your closet well so you know what you have anyway. 이게 근데 자기 스타일 아는 게 가장 중요한 건데 네. 네. 그걸 어떻게 아, 알아요? 이게 뭐야? 하루치 되는 거안 돼. 아, 그러니까 너무 뭐 어려워. What's my style? 되게 유명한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laughs> 네. 패션은 돈 주고 살수 있지만 uh. 스타일은 돈 주고 살수 없다. Oh. Oh. Oh, oh. wow you can buy fashion but you can, you can buy, not buy, you style. Can't buy your style wow. yeah. <laughs> 그러면 지금 Key 저희 자, 작가님이 왜 저걸 저한테 물어보시는 모르겠는데 희준씨저 그리고 그렉은 음. 어떤 스타일일까요라고 물어보시면 이런 것도 조금 팁이 가능한가요? 그래서 oh, okay. 일단은 근데 그 옷이라는 거는 yeah, yeah. 그 사람의 스타일이라는 건 그러니까는 패션이랑 다르게 패션은 이제 yeah. 유행하는 옷을 얘기하는 right, 거잖아요 right. Yeah. 스타일은 그 사람의 뭔가 성격과 라이프 스타일과 오, 취향과 이런 오, 것들이 right. 다 묻어나요. 오케이, okay, 오케이. Okay. 그래서 이렇게 희준 씨 스타일을 묻자면, 일단은, <laughs> 제가 오늘 룩으로 봤을 때. 어, 아나 게... 오늘 이상하게 네. 입고 왔는데. 캔디 어, 네. 어, <laughs> 오늘 플아 오늘 조금 이쁘게 입고 올 네. It's raining 네. today, maybe because of the weather. So let it talk. 아무래도 네. 네. 편안함을 추구하실 네. 테고 캐주얼 좋아하실 거고. 네. 그리고 그럼 직업이 뭔가 회사원이라기보다는 네. 어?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유추가 가능한 거죠. 네, 네. 네. 그래서, 그리고 네. 옷을 하나 아이템을 딱 보았을 때옷 아, 네. 하나 고를 때 취향이 나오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는 어느 정도. 눈썰미와 신미안이 있다라는 어. 게아 일캐입니다 아 뭐야 <laughs> 오늘 정말 저 건조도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해나왔 <laughs> <laughs> 오늘이 제일 낫다고 하시는데 <laughs> <laughs> 제가 원래 이렇게 옷을 어 월화 같은 거 있고 수목 같은 거 있고 음. 금토 같은 거 있는데 yeah, 오늘 월요일 좋은 거딱 하나 센스 있게 입이 돼. 아, 그렇게요? 그렇게 뭐 약간 my, 어, 어때요? My, 약간 저런 스타일 괜찮나요? 편하게 안 입으셨군요. <웃음> <웃음> 맞아. 아 저는 편한 방송이니까요. Very. Oh. 아. 어, I don't like to be heavy clothes or feel 맞아. like the clothes bother 아... me. I don't want to. 근데 sweat. 잘 어울리지 않나요? 이런 네. 스타일이. 네, 네. 어. 근데 음. 선생님 말씀하신 게 너무 맞다. 네. 스타일은 아. 패션 스타일은 결국은 본인의 라이프스타일이랑 네. 좀 라이프 연관이 많이 맞아. 많아요. 맞아. 어. 그러면 선생님은 평소에도 이렇게 음. 자주 입고 다니세요? 아 오늘 저 조금 힘을 준 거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이런 거예요. 약간 oh. 딱 각잡혀 있고, uh -huh. 약간 시크해 보이고 이런 거. 아 oh, <laughs> 알겠습니다. She knew she was coming to men on air today, so she dressed a certain way, for it, and that's how it goes for everybody. 맞아요, right? 맞아요, yeah. 맞아요. 음, 아 신기합니다. 자 그럼 노래 하나 듣고 선생과 님더 많은 얘기 나눠볼게요. We have g d r a g o n Crayon." crayon. We are back. We are back Ooh. for our Monday segment Q&A with the Masters, aka 채문카르 보시면요. Yeah. And today uh -huh. we're joined by our stylist, fashionista. We can see it right here on Boyiniladio. If you didn't already tune in, of course, 최 실장. <laughs> 그렇습니다. 지금 보이 y 라디오 l a 보시면 우리 최 실장님 같이 mm -hmm. 앉아 계시고요. 많은 분들이 어, 최 실장님이신지, 혹시 국장님 이 우리 혼내러 오신 건지 하는 어떤 분위기인데 전혀 그런 거 아닙니다. 네, 패션 원래 옷을 시크하게 입는 걸 좋아하시는 분이고요. 우리는 yeah, 좋아요 <laughs> <저희 웃음> 본대로 오신 거아닙니까 네, <laughs> 좋습니다. 청취자분들의 질문을 한번 계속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Right. Oh. Messages from 어, oh, 네. Yeah, go ahead. 이거부터 need... 할까요이윤희 okay, 네. 씨가 yeah. 저는 365일 중에 300일은 청바지를 입어요. 어. Oh. 진이 제일 편하고 만만해서요. 그런데 wow. 너무 캐주얼해 보이지 않도록 소개팅 같은 자리에도 입을 수 있도록 뭘 맞춰 입으면 될까요? Wow. Oh. So wears jeans often because they're comfortable. Jeans are comfortable to you? Oh, they're not to me. Anyway, uh, so what should she wear for blind dates? Something not so casual? Maybe? 음 좋습니다. <laughs> 좀 많은 질문이 나올 것 같아요. 어떻게? Oh, okay. 청바지 자체가 캐주얼한 아이템이잖아요. Yeah. 근데 실루엣에 따라서 그 느낌이 사실은 무궁무진합니다. Yeah. 그게 뭐 힙합처럼 막 이렇게 되느냐 right. 아니면 정말 이렇게 쫙 일자로 떨어지는 칼같이 일자로 떨어지느냐 이런 거에 따라 달라요 그래서 네. 같은 청바지여도 음. 사실 그 실루엣의 일단 선택을 음흠. 가장 기본적인 일자 일자 핏 같은 거 일자핏. 입으신다면 이제 소개팅에는 네. 거기에 이제 좀 뭐랄까 블라우스 같은 거 같이 매치하고 신발 정도만 좀 포멀하거나 드레시한 버전으로 좀 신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So it's not really matter of jeans. Yeah, the jeans themselves don't matter. Jeans have multiple use, right? They have multiple styles. So if you match the jeans with the blouse, maybe it could, you know, some formal shoes. It could still look really fancy. So you can dress it up with other accessories to make it look good. 좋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문제도 한번 읽어 볼게요. 우리 아르미윤경 씨가 안녕하세요, 최 실장님. 선생님, 저는 어렸을 때는 어. 하비, 하체 비만이었다가 나이살이 찌면서 이젠 그냥 뚱뚱이입니다. 어. 근데 키까지 커서 장구, 장군, 같은데 <laughs> 음. 원피스를 좋아합니다. 어떤 스타일의 원피스를 입어야 할까요? 아, so w h style of dress should uh, y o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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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That's 체형 고민들 엄청 많이 하시는데 yeah, but... 정답은 정답은 있어요. 어, 뭐예요? 뭐예요? 내 스타일 입으면 돼요. 네, 내가 오, 좋아하는 맞아요. 거. 오, 네. 일단은 체형을 예. 보완하는 거, 단점을 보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네. 내 장점을 드러내거나 내가 내가 좋아하는 옷을 즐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음. 근데 역시나 그래도 우리가 좀 보완할 부분을 보완하는 게 좋잖아요. 네. 그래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기본적으로 뭐 많이들 이론적으로 는 아실 거예요. 음. 뭐 얼굴이 뭐 작아 보이고 싶으면 이넥을 입는 게 좋고 네. 뭐. 뭐 등등한데, 지금 이런 식으로 그냥 전체적으로 "저는 뚱뚱입니다"라고 표현을 했을 때는 정확히 어느 부위가 음, 이제 네. 더 저기 좋고 싫은지를 알수 없어요. 그렇지. 정확히, 네, 네, 그래서 그냥 원론적인 대답밖에 할수 없는데, 기왕이면은 내근 부인액이나 약간 스케어 넥을 저는 좀 추천해요. 네, 스케어 넥이, 스퀘어넥. 어깨선이나 뭐 이런 모든 것들을 웬만하면 잘 많이 커버를 하거든요. 네. 그리고. 원피스를 좋아하시는 거 보면 음. 뭐 저처럼 이렇게 막 모던하고 시크하고 이런 거보다좀 어떻게 보면 좀 러블리한 네. 거나 혹은 약간 페미닌한 거를 좋아하실 음. 것 같은데 네. 그러면 좀 밝은 컬러의 퍼프 소매 같은 거 입으시면 음. 우리 또 살찌면은 팔뚝도 고민이거든요 아, 그러니까 네. 그런 것도 아, 커버가 그런가도... 되고 네. 그리고 너무 타이트하지만 않는다면 네. 어느 정도 라인 잡히는 옷이 입으면 전체적인 밸런스나 네. 이렇게 오, Good. i love that i think that's the, the great answer 음. like she said she had the right answer and that was wear your style 음. you want to wear it you wear it you 음. like it you wear it. Mm. Perfect. Uh, but she continued on, you should try to give some spotlight to mm. your character, the things that identify you. Uh if you want to cover your body shape though, you can. There's some things you can do. She mentioned the V-neck, also the square neck. I didn't know about square neck mm. actually. That's new to me. Uh if you like dresses, try to wear bright colors. Maybe brights can kind of hide some of the The side as well, but then the dress shouldn't be too tight, so you don't have to have it too tight fitting, it can be loose and in the nice color. 옷을 입을 때 양말이면 양말, 신발이면 신발로 포인트를 주고 싶은데 그게 말처럼 쉽지가 않네요. 와우. 컬러 매칭도 너무 어렵고요. 기본 심플한 코디에서 컬러나 아이템 등으로 포인트를 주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라고 음. 해 주셨네요. Oh, so, how to highlight fashion and then how to match the colors when it comes to giving highlights of color. Ooh, that's hard. 어떻게 <laughs> 일단 오. 질문에 답이 있습니다. 기본 템에 포인트를 줄라 그러면 네. 일단 기본 템이 좀잘 갖춰져야 돼요. 어. 그러니까 네. 화이트 셔츠 하나만 있더라도 고 네. 네. 뭔가 뭐, 뭐 이렇게 오버핏의 화이트 셔츠만 하나 잘 갖춰 놓으면 뭐제젖처 있냐? 네. 네. 뭐 이렇게 벨트를 하냐 이런 거에 따라 연출이 좀 많이 가능해요. 네. 거기에 포인트를 넣을 때는 일단은 여러 가지로 포인트를 넣는 건 사실 내공이 필요하고 가장 쉬운 거는 소품, 악세사리를 활용하는 거예요 악세사리 네, 네. 아그 중에 가장 첫 번째로 시도하기 좋은 거는 신발입니다 신발 오, 네. 네. Shoes. 그래서 오. 그냥 무난한 그냥 기본 옷을 입고 네. 신발에만 포인트를 주시면 아. 그게 룩이 되게 새로워 보이거든요. 그냥 정말 베이스 한 셔츠에 바지에 샘플 샘플 클라우 하지만 신발은 예. 조금 슈스. 튀게. 약간은 디자인이 튄다기보다 예. 처음 도전하시는 분들은 칼라를 도전하시면 컬러. 좋아요. 예. 예. Really? 맨날 흰색이나 블랙만 입었다 입었, yeah, 신 right. 그러면 Mostly. 뭐 레드도 좋고 뭐 오. 노란색도 좋고 이런 식으로 칼라만 딱 있어도 똑같은 청바지에 흰티 입었는데 룩이 달라 보여요. <laughs> <laughs> 야 이거 약간 치트키 같기도 합니다. Yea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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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ight? so, simple clothes can 음. be changed all with the color of your shoes. Wow, 음 change a little color and it changes the whole design. 음 wow, 멋졌다. 자, 그러면 선생님, <laughs> 네. 이거 저희가 사실은 노래를 들어야 되는데 <laughs> 어 이거보단더 중요한 질문이 있을 것 같아서 uh, oh. 원래 아까도는 선생님 말씀하셨다시피 저랑 그래도 지금 잘 입는다고 하셨어요. 네. <laughs> 하지만 만약에 <laughs> 저희가 선생님한테 의뢰를 드려요. 선생님한테 <laughs> 정말 돈을 드리면서 <웃음> 선생님. <웃음> 스타일링 좀 해주세요. 한다면 w h oh, a yeah. t w o u l d y o u s u g d e s t want 어떻게 입 y 건가 o 딱 t 을어 거금을 money. I d 요받 t want t h 받으 o n e 으 I don't want I don't want the money. I d o w h a t w o u l d y o u s u g g e s t 요 저는 그냥... 지금 이렇게 포멀한 아근데 이거를 오케이, 저기 샘플. 상담을 하려면 사실은 네. 이분의 이런 것들을 사실은 조금 더 파악을 깊게 파악을 해야 돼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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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렇게 즉석적으로는나 대답 안 할래요. 안 <laughs> 아 진짜 어려운 상대긴 한가 보다 우리가. 어. <웃음> 어. <웃음> 어. <웃음> 어. 아니 근데 나 <웃음> 개인적으로 <laughs> 그렉님 같은 경우 네. 근데 두분다 마찬가지야. 네. 네. 정말 딱잘 재단된 yeah. 수트 입으면 너무 멋있어요. Oh, 네. 그, yeah. 그러니까 그렉이 수트 진짜 do, 잘 어울려. I look good in a suit. That's true, but I can't 음. wear them every day. I'm always hot. 너무 털. <laughs> 그래건 수트로. 네. 그러니까 그렉이 네. 정말 잘 슈트야. 만들어진 거이형 가발도 되게 잘 어울리거든요. <laughs> 진짜 잘 어울려. 그러니까 모든 걸 약간 좀 누군가 이렇게 만들어 준 거를 잘 어울리는 음. 사람이고. 희진은? 어. 비지는 저는 네. 약간 <laughs> 스포틱한걸 좋아합니다. 네. 약좀어 약간 타이트한 걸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음. 그러면은 그냥 계속 이렇게 입고 다녀도 될까요? 어 그럼요. 좋아하는 거 입으면 돼요. 아, <웃음> <웃음> 그래서 누구의 스타일을 바꿔주는 거는 사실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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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윤희 씨가 아. 답이 안 나오는 건가요? 로가면 <laughs> 네. 아 그럼 노. No. <laughs> 아, 저돈안 받기로 했습니다. <laughs> 아 노답. No <laughs> 선생님께서 두 손을 들면서 <laughs> 니네 돈 받지 않을게 노 노다. 좋습니다 재밌어. 자 그러면 아, 잠시 어, 쉬고 와가지고 끊임없이 네. 제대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십시